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나의 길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놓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그 나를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빌립보서 4장 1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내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성전에 9월 첫 주 이제 주의 성전에서 주일 예배, 귀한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오늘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9월 한 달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날마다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늘 주의 품에 품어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날마다 느끼며 감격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오늘도 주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아버지 주의 말씀이 잘 들려지게 하시고 또 주의 말씀을 붙들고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변재문 권사님 범사에 감사해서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귀한 권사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늘 범사에 감사가 차고 넘치게 하시고 아버지 사랑하는 귀한 권사님 전대가 마르지 아니하도록 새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날마다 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특별히 건강 지켜주시옵시고 하는 사업장 위에 주님 기름 부어 축복해 주옵소서. 1,000번 예물 우리 김현희 권사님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귀한 딸의 예물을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최영석과 유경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가정을 주님 축복하시고 악한 영이 틈타지 못하도록 주의 성령께서 오늘도 온전히 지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자녀들도 있습니다. 멀리 타국에도 있고 원근각지에 사는 귀한 자녀들, 오늘도 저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놀라운 은혜 가운데 날마다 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 악한 영이 틈타지 못하도록 주의 성령께서 친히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가는 모든 소식이 기쁘고 좋은 소식이 오갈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 주께 의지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예, 복된 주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빌립보서 4장 1절 말씀은 빌립보 교회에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 내용인데 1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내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이 사도 바울이 무척 사랑했던 그런 교회입니다. 왜 이렇게 애정을 가졌는가? 사실은 빌립보 교회에서 사도 바울이 감옥에 들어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에 교인 중에 한 사람 한 사람씩을 사도 바울에서 보내주기도 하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주 구체적인 그런 사랑을 빌립보 교인들이 사도 바울에게 보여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애정의 말이 4장 1절에 잘 녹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끝에 말씀 주 안에 서라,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뭔가 하면 믿음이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 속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단들이 들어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빌립보 교인들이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이 흔들리는, 그러니까 이단들의 그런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절대로 믿음 흔들리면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이 바로 주 안에서라는 말씀이 있고, 또 하나는 그 내용 중에 하나는 바로 항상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라, 그런 뜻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인정하라는 말씀이 바로 성경에 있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가장 큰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문제 해결할 수밖에 없는데 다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밖에서 어떤 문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이래서 그 문제가 더 커지고 더 커지고 이렇게 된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해방이라는 말을 참 많이 씁니다. 여성 해방, 노동 해방, 이런 말 많이 쓰는데 신학에서도 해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방신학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런데 이렇게 그 해방이 들어가다가 더 불행이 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한 가지 예를 보게 되면 우리 주변에 이혼한 사람도 많이 있고 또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는 사람도 많고 또 아예 결혼했어도 아이를 안 낳으려고 하는 그런 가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아예 결혼하지도 않고 결혼했어도 아이도 안 낳고 이런 왜 그런가? 구속되기 싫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자유롭게 살고 싶다. 어떤 아이의, 어떤 남편의, 어떤 아내의 어떤 구속된 삶을 살기 싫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정말 진정한 사랑에는 어떤 우리가 사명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책임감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 사랑한다면 사명이라는 것이 반드시 있는 것이고, 그리고 책임감이 있는 것입니다. 남녀가 결혼해가지고 한 남자와 한 여자를 바라보며 살아가야지, 해방이라고 해가지고 나는 딴 여자, 딴 남자 이렇게 바라본다면 이거는 진정한 사랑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사랑에는 이렇게 어떤 구속도 들어가 있습니다. 사랑한다고 한다면 무조건 나만 좋아서가 아니라 서로 서로 배려하고 또 그 사랑을 위해서 내가 희생도 하는 것이 당연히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조건 해방만 찾기 때문에 그 육신적으로는 해방이 되어도 정신적으로는 더 노예가 되고 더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은 이 사회적인 어떤 이데올로기, 어떤 흐름, 이런 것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올라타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진정한 해방은 하나님 안에 있다. 그래서 모든 분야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안에서 찾아야지 하나님 밖에서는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주 안에 서라는 이 말씀은 바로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이고, 또 하나는 바로 항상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주 안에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빌립보 교회에게 사도 바울이 여러분 주 안에서 서십시오라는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절대 흔들리지 말고, 그리고 항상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 서광교회 모든 성도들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